안녕하세요, 고수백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아주 멋지게 이기는 방법, 장군만 무려 18번을 쳐서 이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양포가 장군 치는 수순이 아주 기가 막히고 아주 절묘합니다. 18번 장군 치는 수법. 수읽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18번이면은 상대방도 18번 받기 때문에 36수를 봐야 되는데 너무 힘들겠죠? 장군을 18번 쳐서 이긴다. 어떤 수가 있을까요? 네, 수읽기 좀 너무 수읽기 너무 좀 수가 많죠? 그래서 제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군을 이렇게 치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멍군.
아이고 머니나. 또 장군 18번 쳐야 되는데 한 번 치고 두 번. 아이고, 두 번 치고 말았네. 이런. 이 18번에 두 번 쳐가지고 안 되죠? 그러면 요렇게 장군 치면은 아이고, 이거 먹으면서 포장이네요. 이거는 아이고, 한 번 치고 말았네요. 여기서는 이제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장군을 이렇게 칩니다.
장군,
이렇게 칠 때 차로 막으면은 이 차로 사를 때려서 끝나요. 그래서 사로 이거 때리는 수밖에 없어요.
멍군,
차가 막으면은 이 차로 사를 때려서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장군을 포를 쳐요. 이 산길이죠.
장군,
그래서 궁이 올라오는 수밖에 없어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엄청난 장군이 시작됩니다.
멍군,
지금 초에서는 요 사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거밖에 못해요. 자, 보세요. 장군.
장군, 멍군,
그러면 다시 장군.
장군,
또 올라와야 돼요. 야, 이거 그러면은 이제는 어떻게 해요?
멍군, 장군,
여기 넘어가면서 장군. 그럼 다시 들어가야 돼요. 예.
멍군,
이제는 아까 여기 있었는데 한 칸 더 내려가 줍니다.
멍군,
피하면서 또 장군.
장군, 멍군,
예. 그러면 이제 이번엔 요 병이 움직이면서 장군.
장군,
사가 막아요. 얘는 뭐, 야, 이 사가 정말 얘 혼자 중노동하네요.
멍군,
야, 참 안타깝네요. 자, 이제 이 포가 넘어가서 나래비수입니다.
장군, 멍군,
이렇게. 그 다음에 이 포가 어디로 가느냐? 여길 갑니다. 여길 가서 요 자리 궁 못 오게 하는 겁니다.
장군, 멍군,
뭐 궁이 여기 올 새도 없지만은, 그 다음에는 이 병이 이제 이렇게, 이제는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가네요.
장군, 멍군,
예. 그러면은 이제 상이 뜨면서 포장을 칩니다.
장군, 멍군,
그러면 다시 또 상이 이쪽 자리를 가면서 포장을 칩니다.
장군,
또 가야죠. 뭐 여기나 여기나. 네, 이번엔 이쪽 가네요.
멍군,
이제는 이 병이 피하면서 상장 잡죠?
장군, 멍군,
이때 어떻게 해요? 이게 이게 이렇게 가서 장군 이렇게 올 겁니다.
장군, 멍군, 장군,
잡으면서 장군.
멍군,
그러면 이제 꼬린지 좀 다 왔죠?
멍군,
자, 이렇게 잡아서 끝납니다. 아이고, 수가 아주. 자, 다시 이렇게 장군 치고 차로 못 막아요.
장군,
이거 치기 때문에 얘 때릴 때
멍군, 멍군,
때리면 이거 때리고 장군. 자, 이제부터 자, 이 수순이 굉장히 중요해요.
장군,
이렇게 해서 이 병이 오면서 장군 치면 막을 때 이게 넘어갑니다.
멍군, 장군,
앞으로 넘어가면서 장군 치고 이 포가 요 자리를 차지해 가지고 또 이 포가 활동을 해 가지고 이 포가 요 자리를 들어갑니다.
멍군, 장군, 멍군,
장군 치고 다시 오면은 다시 이제 다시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피하면 이 병이 장군 다시 막아야죠.
장군, 멍군, 장군, 멍군, 장군, 멍군, 장군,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이 포가 이 자리를 차지합니다.
멍군, 장군, 멍군,
다시 와야죠. 그러면 이번엔 이 병이 피하면서 장군 상이 여기로 들어와야 되니까요.
장군, 멍군,
상이 와서, 야, 이 상은 엄청 바쁘죠.
장군, 멍군, 장군,
네.
멍군,
이게 먼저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먼저 했다?
장군, 멍군,
먼저 하면 놓고, 그럼 상장을 친다?
장군, 멍군,
예, 그래도 이거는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피해주고요.
장군,
자, 그러면은 예, 어쩔 수 없어요.
멍군,
똑같아요.
장군, 멍군, 장군, 멍군, 멍군.
치고 들어가고요. 똑같죠? 예, 아이고, 이거 왜 그래? 장군 어떻게 피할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이 멋지게 이기는 방법. 장군만 무려 18번, 18번인지 몇 번인지 정확하게 쉬어보진 않아가지고 18번 한 번 제가 쉬어봤는데 18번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이 멋지게 이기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